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지난 9월 30일 더불어민주당의 싱크탱크인 민주연구원에서 새로운 기초연금 개편안 두 가지를 발표해서 비상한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민주연구원이 어떤 기관인지부터 설명드리면 개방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으로 한국 정치와 민주당이 나아갈 길을 탐구하고 국민의 삶에 도움을 드리는 실천적인 연구를 지향하는 민주당의 정책연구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현재 민주연구원의 이사장은 이재명 대표이고 원장은 민주당의 노웅래 의원입니다. 따라서 최근 민주당이 발의한 기초연금 확대법의 구체적 정책 방향을 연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현재 민주당이 발의한 기초연금 확대법을 수정 발의해서라도 변경해야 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으니 관심이 집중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먼저 현재 민주당이 발의한 기초연금 확대법의 핵심 내용을 살펴보면 소득 하위 70%에게 기초연금 40만 원을 지급하고 소득 상위 30%에게는 20만 원을 지급한다. 그리고 부부감액 20%를 완전히 폐지한다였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발표된 민주연구원의 기초연금 확대 방안 제1안은 소득 하위 70%에게 기초연금 40만 원을 지급하고 소득 상위 30%에게는 20만 원을 지급하되 20%를 감액하는 부부감액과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소득 하위 70%에만 폐지하고 상위 30%에게는 그대로 유지한다입니다. 다음 기초연금 확대 방안 제2안을 설명드리면 만 65세 이상 전체에게 기초연금 30만 원을 지급하되 부부감액과 국민연금 연계감액은 소득 하위 70%에만 폐지하고 소득 상위 30%에는 그대로 유지한다입니다. 내용이 좀 어려우신가요? 그러면 이번엔 민주연구원의 기초연금 확대 방안 1, 2안을 각각 적용했을 경우 어르신들께서 매달 받으시는 기초연금의 금액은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1안은 소득 하위 70%는 40만 원, 그리고 부부감액과 국민연금 연계감액 폐지, 상위 30%에는 2천만 원을 적용하고 두 가지 감액제도를 그대로 유지했을 때는 소득 하위 70%의 단독 가구는 40만 원, 부부가구는 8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고 소득 상위 30%의 단독 가구는 20만 원, 부부가구는 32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2안인 만 65세 이상 전체에게 30만 원을 지급하되 하위 70%에게는 부부감액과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폐지하고 상위 30%에는 두 가지 감액제도를 그대로 유지했을 경우 소득 하위 70%의 단독 가구는 30만 원, 부부가구는 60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고 소득 상위 30%의 단독 가구는 30만 원, 부부가구는 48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발표된 민주연구소의 기초연금 확대 방안을 시행하려면 과연 얼마의 예산이 필요할까요? 먼저 가계동향조사의 통계에 의해 만 65세 이상 노인 인구가 820만 명이라고 추정했을 경우 소득 하위 70%에게 30만 원을 지급하고 있는 2022년 현재의 예산은 24조 4천억 원이 투입되고 있는데요. 민주연구원의 일안인 하위 70% 40만 원, 상위 30% 20만 원으로 차등 지급했을 경우에는 9조 8천억 원 늘어난 34조 2천억 원의 예산이 필요하고 민주연구원의 2안인 만 65세 이상 전체에게 30만 원을 지급했을 경우에는 14조 6천억 원 늘어난 39조 원의 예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참고로 정부 여당이 추진하고 있는 소득 하위 70%에게만 기초연금 40만 원을 지급했을 경우에는 현재 24조 4천억 원에서 4조 7천억 원 증가한 29조 1천억 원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민주연구원의 기초연금 확대 방안을 둘러싼 주요 쟁점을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쟁점 1. 노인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해 기초연금은 꼭 필요한 것일까요? 아동은 무상급식, 무상보육, 아동수당 등 부모 소득과 무관하게 보편적 복지를 시행 중입니다. 따라서 노동 생산력이 현저히 감소하는 만 65세 이상 노인에게도 소득과 무관하게 보편적 복지 형태의 소득 보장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이 2021년 기준 40.4%로 OECD 국가 중 최하위를 차지하고 있고 노인 재산의 80% 이상이 살고 있는 집이 전부인 경우를 감안한다면 보편적 복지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쟁점 2. 기초연금을 상위 30%에게도 지급해야 하는가? 소득 하위 70%에게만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는 현재의 방식은 소득 사각지대 발생 및 보편적 복지에 대한 국가 책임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별적 연금에서 노인의 기본적 생활을 보장하는 노인수당의 개념으로 전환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현재 기초연금 제외 대상인 상위 30% 노인층 역시 자산 이외에 소득 없는 생활고를 겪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민주당의 보편적 복지에 정면으로 대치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의 기초연금 개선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었던 소득 하위 70%에게만 기초연금 40만원 지급을 임기 내 단계적으로 인상하고 국민연금 연계감액을 미세 조정하고 부부감액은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일관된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정부 여당의 기초연금 정책 문제점을 5가지로 나눠서 설명드리면, 첫째, 70%대 30%, 즉 기초연금 수급자와 비수급자 사이의 격차가 지금보다 10만 원 더 벌어지게 되므로 이에 따른 상대적 박탈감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둘째, 기초연금 미수급자, 즉 상위 30% 중 소득 사각지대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초연금의 1년 예산은 4조 7천억 원 늘어나서 29조 1천억 원으로 증가하지만 노인 빈곤율 감소 효과는 미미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넷째, 지급한도 확대로 인해 기초연금 대상자 선별을 위한 추가적인 행정비용 부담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섯째, 부부감액, 국민연금 연계감액 등의 별도 감액 기준에 대한 명확한 조정이 없다면 소득 하위 70%에게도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 9월 30일 민주연구원에서 발표한 기초연금 확대 방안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어르신들의 노후 생존권이 걸린 기초연금 개정안이 정쟁의 도구로 이용되고 있는 현재의 상황을 바라보면 씁쓸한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르신들께 정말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연금개혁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